오늘은 이거 사과 캔디를 해볼 건데요.
사과캔디.
일단 먼저 설명 방법 볼게요. 이건 설명 방법이 필요 없죠. 그냥 지 알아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고요.
아니야.
지 알아서 하면 되지. 꼭 굳이 따를 필요는 없고. 근데 이렇게.
응?
이렇게.
잠깐만요.
여기 이렇게 있네요.
이거 승부! 승부. 뭐야? 한 개 승부 전해주고 오자.
일단 이렇게 있고요.
이거 되게 시원하대.
이게 시원하대요. 이거 소스. 이거 이름 모르겠고, 슈프링클인가? 이거 이쑤시개 꼴랑 하나밖에 안 줬어. 진짜 하나밖에 안 줬니 어떡해? 그래도 네, 먼저 짜볼게요. 자, 이거 손에 묻으면 이거 정말 끝나겠다. 끝나는 거야, 끝나는 거야. 이거를 이렇게 이거를 계속 짜다 보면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정말 이젠 귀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서.
다 한 달만 언니가 닦아야 돼.
응. 근데 이거 먹었는데, 이상해요. 진짜 이상해요. 이거 뭐지?
마법의 가루.
이거 뭐 간 먹는 것 같아. 생김새로 봐선. 네, 먹어볼게 한번. 잠시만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왜? 제가 이거 안에 잘라봤는데 오, 겁나 예뻐요. 와. 자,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또 담고. 제가 먹어야 될 건 두 개예요. 동생들을 나눠주기 위해서. 자, 하나는 안 찍어 먹어볼 거예요.
맛이 왜 이래?
이상해요. 맛, 이거.
이상해.
먹어볼게요. 이거 같아. 짱새우.
이따 나지?
짱새우 같아요. 이거 이번에 이거 안 찍어 먹어볼게요. 안 찍어 먹으면 얘를 먹을 수가 없는데. 이걸 그냥 먹어볼게요.
완전 예뻐요.
아니, 너무
생각보다 맛있다. 진짜 짱셔요 같아요. 그냥 짱셔요.
빨리 해야 돼. 오늘은 나랑 같이 공부 시작하자. 알겠지? 나 받아쓰기. 혹시 존재 안
네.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
나야?
이거 끝났습니다.